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이 또 됐습니다. 밖에는 장마비가 계속 어제부터 오고 있는데요. 네, 지금도 여전히 비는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네, 토끼네 오늘 한상 차림은요, 이렇게 해봤습니다. 뒤에 이렇게 커다랗게 병풍처럼 서 있는 아이는 양이분이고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 여기 목단이랑 이 아이는 상민분입니다. 앞에 이 아이들은 또 양이분이고요. 오늘 양이분하고 상민분하고 해서 섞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로는요, 이렇게 양이분 올라왔습니다. 네, 양이분 이 아이 촌발 날리는 <laughs> 촌발 날리는 이런 아이죠. 어렸을 때 아이들이, 우리 아가들이 이렇게 도화지에다가 꽃나무를 그려놓은 듯한 이런 촌발 날리는 이런 코사지입니다. 아주 정겹죠? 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요, 7.5, 여기도 7.5, 높이 10.5 나오는 이런 아이인데요. 요 가격은 개당 12,000원이에요. 분홍, 보라, 분홍, 보라, 분홍 이렇게 있죠. 요 아이 4개는 모양새가 똑같아요. 위에가 사각이면서. 그래서 5개를 채우려니 이 아이가 모양새가 살짝 다른 애가 있죠. 물론 다른 거 있어도 아주 좋아요. 다 똑같다 해서 똑같은 거 앞에다 나란히 놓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같은 아이 꽃을 하려니까는 이 아이 모양새 살짝 다른 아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사이즈가 또 넉넉하죠. 8.5, 높이는 10.9 나오는 요런 아이인데요. 가격 같습니다. 12,000원짜리. 12,000원짜리 5개 이렇게 하니 1번입니다. 60,000원입니다. 네, 두 번째도요, 12,000원짜리로 왔는데요. 여기 나무가 여기 벚꽃나무랑 라일락나무 두 개 있습니다. 꽃잎으로 된 아이는 분홍 색깔, 보라 색깔, 여기는 주황 색깔 3개 이렇게 있는데요. 이 아이도 가격 개당 12,000원짜리예요. 앞에서는 그 위에가 사각 모양이었다면 이 아이는 뭐라 해야 되나, 뭐 나팔 스타일, 나팔 모양 스타일 그런 모양이죠. 입구가 넓으면서 아래가 조금 좁은 그런 스타일. 그렇기 때문에 입구가 더 넓어요. 9 나오고 높이는 10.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네, 12,000원짜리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5개 갑니다. 근데 요거는 살짝 더 작죠. 작아도 가격은 같습니다. 8, 높이는 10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네, 이렇게 아주 아담한 예쁩니다. 이렇게 5개 해봤습니다. 아니, 요것도 개당 12,000원 5개, 2번도 60,000원입니다. 네, 진사입니다. 이 아이는 24,000원짜리 진사인데요. 너무 예뻐요. 여기가 이 아이는 전혀 없이 그냥 깔끔한 아이입니다. 그래서 사이즈 보시면은 내경입니다. 9.9 나와요. 그리고 높이 10.5 나오고, 네, 요거는 이 아이도 9.9, 높이는 살짝 넘습니다. 이렇게 된 아이인데요. 사이즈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이런 아이입니다. 24,000원. 두 개 하시면 48,000원. 네, 이렇게 두 개 해서 이 아이는 택배비 없이 48,000원에 가볼게요. 네, 이번에는요, 이렇게 왔습니다. 이 아이 두 개는 24,000원, 이 아이는 30,000원, 그러면 78,000원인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해요. 아주 넉넉합니다. 24,000원짜리 받아보신 분, 언니분이 너무 좋대요. <laughs> 사이즈 넉넉해서 너무 좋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사이즈 이 아이 30,000원짜리입니다. 30,000원짜리 11.5, 높이는요 13.5 이렇게 나와요. 네, 이 아이 높은 분이죠. 에오니엄 속 식재하면 정말 예쁜 그런 아이고요. 24,000원짜리 사이즈 11.5, 높이는요 10.5, 이 아이는 아이고야 11.5, 높이는요 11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컬러감 예쁩니다. 네, 이렇게 3개 한번 묶어서 가볼 건데요. 이 아이는 3개 하니까 78,000원입니다. 네, 이번 아이는요 24,000원짜리 이렇게 4개 올라왔는데요. 4개를 다 묶은 거냐? 아닙니다. 좌우 써주시면 되겠고요. 앞에서는 이 아이가 전이 없는 거 2개에서 48,000원 해드렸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전이 있습니다. 전이 있으면 사이즈가 조금 더 크겠죠. 전이 없는 건 살짝 안으로 들어갔으니까 11.5, 높이 10.5 나옵니다. 예뻐요. 진사 2개 24,000원, 24,000원, 48,000원. 자, 여기는 11 나오고요. 높이는 10.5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렇게 두 개 묶습니다. 오른쪽은요 백자 이렇게 묶고요. 왼쪽은 진사로 두 개 묶었습니다. 여기서 네 개를 다 묶은 거 아니에요. 여기서 좋으신 거로 좌우 가져가시면 되겠고, 아니시면 네 개 다 가셔도 좋고 그렇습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두 개에 48,000원 택배비 없이 보내드릴게요. 네, 이렇게 왔습니다. 15,000원짜리 두 개, 12,000원짜리 두 개. 네, 호리병이죠. 아주 예쁩니다. 호리병은 또 제가 또 <laughs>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도 하는데요. 네, 이쁨이쁨하죠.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7.8, 높이 11.5 나옵니다. 이 아이는 7 나오고요. 높이 12 살짝 넘게 나오는데요. 호리병은 여기를 얼만큼 더 쏙 들어가게 만드냐에 따라서 이거가 더 크고 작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15,000원, 15,000원 두 개 하시면 30,000원. 이 아이는 두 개 <laughs> 12,000원짜리죠. 네, 사이즈는 6.6, 높이는 11. 요거 굉장히 예뻐요. 요거는 6, 높이는 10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렇게 4개 묶어서 가볼 건데요. 24,000원, 30,000원 하시면 54,000원입니다. 네, 요번 아이도 호리병이죠. 요거 조금 넉넉한 스타일을 몇 개 갖고 싶다 하시는 분은 요거, 요 아이는 15,000원짜리, 앞에서도 15,000원짜리 진사로 두 개 보여드렸잖아요. 네, 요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15,000원짜리예요. 근데 모양새 정말 예뻐요. 그쵸? 네, 이렇게 예쁜 아이고 사이즈는 7.5 높이 12 나옵니다. 네, 요것도 다 비슷비슷합니다. 7.5 높이 12.5 요렇게 있고, 요 아이가 입구가 살짝 작아 보이는데, 그쵸? 6.5 높이는요 12 이렇게 나와요. 네, 예쁩니다. 요거는 진사, 그쵸? 진사 이렇게 있습니다. 4개 15,000원짜리죠. 4개 60,000원입니다. 냥이분 큰 대품 보여드립니다. 요거 보여드립니다. 요거 두 개는 분청이잖아요. 자, 이 아이 큰 대품 사이즈는 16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16. <laughs> 자, 높이. 자, 높이 한번 봅시다. 이렇게 보시니까 40입니다. 40. 여기는 43 나옵니다. 43 나오는 이런 커다란 롱분입니다. 굉장히 커요. 저는 이런 거 커다란 거 진짜 커갖고 택배 굉장히 조심스러운데요. 네, 그래도 택배를 원체 잘 싸서 그런가 아무런 탈 없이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얼마냐? 네, 이 아이는 가격이 어디 한번 볼까요? 네, 이 아이는 가격이 <laughs> 18, 18, 18만원입니다. 요번 아이도 요건데요. 아, 정말 꽃 두 송이가 굉장히 예쁘죠. 정말이지 요 냥이분의 요 꽃은요 거의 뭐 특허감이죠. 특허감. <laughs> 요거를 하나하나 빚어가 꽃잎을 빚어갖고 탁탁 붙이는 거잖아요. 근데 요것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요 구도를 맞춰서 요 꽃잎을 붙여야 돼. 꽃잎을 붙여야 때문에 요렇게 요 모양새가 나오기까지는 정말 <laughs> 그만한 내공이 필요합니다. 처음에 요 꽃잎이 나왔을 때 저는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 예쁘다고 제가 칭찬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네, 역시 토끼가 옳았습니다. 네, 지금은 모든 분들이 요 꽃을 더 좋아하세요. 네, 그래서 제가 하도 이뻐라 하니까 네, 굉장히 예뻐요. 꽃이 정말이지 코사지가 굉장히 예쁩니다. 이런 코사지, 아이고야, 이런 코사지 아주 그만이죠. 네, 사이즈 보시면은 16 나옵니다. <laughs> 이렇게 보실게요. 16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여기가 더 커요. 여기가 빵이 더 크기 때문에 42 나오겠네요. 여기가 더 큽니다. 근데 여기서 보여드리나 여기가 더 홀쭉하고 키가 더 크고 이 아이는 여기가 더 빵빵합니다. 네, 빵빵한데 그래서 가격은 같습니다. 18만원입니다. 아, 이제 냥이분의 분청 갑니다. <laughs> 그쵸? 네, 요 냥이분의 분청은 정말 획기적이었죠. 아주 매니아 분들께서 요 냥이분의 분청 요게 처음 나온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몇몇 분들은 굉장히 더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그냥 장식해 놓고 보게 놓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아이 또 요 대품은 딱 두 개 남아 있습니다. 대품 이렇게 딱 두 개 남아 있는데요. 가격 좀 하죠. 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니까 16.5 나옵니다. 16.5. 높이는요 40이죠. 여기가 그리고 <laughs> 46 나오겠네요. 46 나오겠는데 이렇게 멋지고 예쁩니다. 네, 보십시오. 목단입니다. 요런 아이예요. 그래서 요건 가격이 얼마? 네, 30만원입니다. 네, 이번 아이는 키가 조금 작아요. 자, 그래서 돌림판 놓고 한번 돌려볼게요. 요런 아이입니다. 어느 쪽을 앞으로 놔도 다 앞이가 됩니다. 여기에 커다란 꽃 하나 있죠. 꽃 한 송이. 여기도 꽃 한 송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다육이나 뭐가 식물이 얼굴에 돌아간다 하시면 그냥 돌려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를만 이렇게 앞으로 놔도 굉장히 신선하죠. 눈이 굉장히 맑습니다. <laughs> 눈을 파란 걸 보면 눈이 더 맑아지잖아요. 그렇듯이 파란 거 이렇게 있고요. 그린 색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예쁩니다. 이 칼라도 분홍 색깔이 은은합니다. 아주 예뻐요. 그래서 사이즈 한번 보시면, 자, 보실게요. 이 아이 입구가 더 넓어요. 보시니까 입구는요 18.5cm 나옵니다. 18.5. 높이는 이 아이보다 높이가 더 작아요. 그래서 높이는 40 나오네요. 40. 그래서 이 아이는 가격이 얼마? 네, 28만원입니다. 큰 사이즈는 지금 다 나가고 저렇게 딱 두 개 남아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네, 요번 아이 이제 작은 아이죠. 작다 해서 이게 작냐? 그렇지 않습니다. 뒤에서 지금 뭐 28만원짜리, 30만원짜리에 비해서 사이즈가 작다는 거, 그리고 가격이 더 작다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 분청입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커도 분청이기 때문에 그 냥이분의 백자보다는 훨씬 더 가볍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네, 이렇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 이렇게 외경 보시니까 14.5 내경입니다. 13 높이는요 23.5 이렇게 나온 아이. 네, 요거는 가벼워요. 아주 좋습니다. 요 아이는 <laughs> 얼마? 네, 요 아이는 10만원입니다. 분청은요, 냥이분의 분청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지금 4점이 딱 남아 있는데요. 네, 이렇습니다. 그렇다고 4점이 요 아이가 남아있다 해서 이거를 할인이 되느냐? 냥이분은 또 할인 안 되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쵸? 도엔도 예운분이나 마찬가지로 요 냥이분도 할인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가격입니다. <laughs> 자, 사이즈 한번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13.5 나오고요. 화려합니다. 13.5. 여기 높이는요 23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이렇게 화려합니다. 목단입니다. 앞에 커다랗게 한 송이 있습니다. 뒤에 보셨죠? 뒤에는 이렇게 잎으로 줄기로 딱 연결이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주 멋집니다. 이 아이는 얼마? 네, 이 아이는 8만원입니다. 이제 상민분으로 왔습니다. 이 아이 상민분인데요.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은데 가격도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시면은 사이즈 보실게요.
<laughs> 천지가 이런 거야. <laughs> 네, 사이즈 보시면 16 나옵니다. 높이는요 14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는 블루 색깔이죠. 이 아이는 블루 색깔인데요. 26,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아요. 사이즈도 좋은 걸로 다 여기에서 똑같은 거죠. 똑같습니다. 물레찬 거예요. 여기는 바디가 분홍 색깔인데요. 이 아이는 꽃이고 여기 요런데요. 이렇게 두 개만 묶어서 가볼게요. 개당 26,000원입니다. 한 개 가지고 가시면 26,000원, 두 개 하시면 52,000원인데요. 두 개 가져가시면 50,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세트 묶어서 50,000원 가볼게요. 이번에는요 같은 사이즈의 같은 아이인데요. 칼라가 똑같은 겁니다. 이 아이는 칼라가 네이비 색깔, 이 아이는 아까는 블루 색깔이었죠 하나가. 근데 이 아이는 네이비 색깔입니다. 네이비 색깔에 앞에 꽃은 똑같습니다. 앞에 모양이 사이즈도 같은 겁니다. 16 나오죠? 높이 15 나옵니다. 네, 이렇게 두 개 네이비 색깔로 해서 52,000원인데 이 아이도 50,000원에 두 개 드립니다. 요 가격대는 요 디자인은 여기까지 세 세트 보여드리는데요. 앞에서 처음에 보여드렸던 아이 분홍 색깔, 요거는요 밤 색깔, 네, 밤 색깔입니다. 근데 이 아이는 까칠까칠하고 무광이에요. 그래서 또한 또 예쁜 것 같아요. 요렇게 한번 보실게요. 요렇게 세트 묶어서 가볼 건데요. 네, 이 아이는 유광, 이 아이는 무광 이렇게 갑니다. 가격은 같아요. 26,000원, 두 개 하시니까 52,000원. 5만원, 2,000원 잘라내고 두 개에 50,000원 드립니다. 택배비 없이 가는 거니까 두 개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드려보십시오. 네, 요번 아이는 사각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요거는 정사각이고요. 요 아이는 직사각 같은데요. 그래서 이 아이는 30,000원, 35,000원 이렇습니다. 사이즈는 15.5, 여기는요 12 나옵니다. 높이도 좋아요. 15 나옵니다. 이렇게 하얀 색깔, 하얀 색깔의 이 아이 30,000원이고요. 30,000원이고 요거는 네이비 색깔인데요. 16.5, 여기는 15.5, 높이는 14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이 아이는 35,000원 이렇습니다. 두 개 하시면은 65,000원이잖아요. 네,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55,000원에 두 개에 55,000원 드려볼게요. 네, 이번 아이도요 사이즈 굉장히 좋거든요. 사이즈 좋은데 또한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타원으로다가 이렇게 크게 나온 데는 사실 드물지 싶습니다. 타원이 이렇게 큰 거는 사이즈 보시면 30 나오거든요. 그렇죠? 여기는요 15.5 나오고 높이는 13, 거의 14가 다 나오는데요. 이렇게 큰데 70,000원입니다. 이렇게 큰데 70,000원이에요. 이렇습니다. 네, 앞에서 지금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수제 화분에 이렇게 타원이 이렇게 넉넉하게 큰 사이즈가 70,000원 밖에 안 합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할인해 드립니다. 이렇게 크고 넉넉한 사이즈 이 아이를 할인해서 60,000원 드릴 거예요. 똑같은 거 없습니다. 이 아이 60,000원 드려볼게요. 네, 이번 아이도 상민인데요. 네, 이 아이는 개당 16,000원짜리인데요.
가격이 너무 괜찮아요. 제가 상민 화분은 가격에 홀딱 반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아이가 16,000원이에요. 그리고 타원입니다. 타원은 요즘 잘 나오지 않죠. 13.5 나오고 여기는 10.5, 높이는요 12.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렇습니다. 요거는 무광이에요. 무광인데 요 희끗희끗한 거는 때가 탄 게 아닙니다. 그냥 이 안료 유약을 쓱쓱쓱쓱 바른 거예요. 그럴 때는 그냥 맨질맨질하게 안 바르고 그냥 쓱쓱 발라서 빈티지하게 이렇게 빈티지하게 만들어 놓은 아이입니다. 네, 그랬고 여기도 보시면 이런 게 왜 희끗희끗해요 라고 받아보시고 그러실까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냥 쓱쓱 발라서 이렇게 빈티지하게 만들어 놓은 아이 16,000원짜리 맞습니다. 두 개 그냥 가볍게 갈게요. 두 개 하시면 32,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이렇게 갈게요. 요 아이가 26,000원짜리인데요. 제가 토요일날 실방을 못할 줄 알고 금요일날 제가 실방을 못한다고 그렇게 오프닝 멘트에서 말씀드렸는데, 그래서들 다들 깜짝 놀랐대요. 왜 실방 안 한다 해놓고 실방을 왜 했냐고. 그러게요. 약속이 갑자기 취소가 돼갖고 그냥 갑자기 상민분을 제가 상민분만 했습니다. 상민분 2시간 딱 하고 이렇게 내렸는데요. 그래서 이 아이를 26,000원짜리를 24,000원에 판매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냥 24,000원 이렇게 두 개 묶으시면은 42,000원이에요. 근데 2,000원 떼어냈습니다. 이 아이 가격에서. 그래서 두 개에 42,000원 드리는 겁니다. 사이즈 보시면요. 10.5, 여기는요 9.5, 높이는 19 이렇게 네, 맞습니다. 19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이 아이 26,000원짜리 24,000원 칩니다. 요거 너무 예쁘죠? 네, 목단입니다. 앞에서도 제가 실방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분은 조각으로다가 작품 하시던 분이에요. 작품 하시던 분인데 요즘 작품으로 해서 밥 못 먹고 살아요. 솔직히 말해서. 네, 옛날에나 작품이 많이 나갔죠. 그래서 이분도 화분으로 전향을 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화분에다가 다른 꽃은 못 하신대요. 그래서 이런 작품에다가 하시던 거를 화분에다 이렇게 옮겨서 놨는데 아주 그만이죠. 너무너무 예쁩니다. 네, 사이즈 보시면. 그래서 요 목단 아니면은 그냥 찍어서 하는 거, 그거 위에는 조금 많이 서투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게 전문이기 때문에 아주 예쁩니다. 14 나오고요. 10.5 나오고 높이 13 나옵니다. 16,000원입니다. 요렇게 하시니까 얼마? 앞에서 말씀드렸죠? 42,000원인데 2,000원 떼어내고 40,000원에 드릴게요. 네, 요번 아이는 사각으로 이렇게 왔는데요. 네, 사각분입니다. 네, 사각인데요. 이 아이도 가격은 16,000원짜리예요. 16,000원짜리 두 개, 두 개 이렇게 같이 왔습니다. 여기는 하얀 색깔, 여기는 초코 색깔이에요. 초콜릿 색깔인데 가격은 모두 같아요. 16,000원짜리인데요. 네, 사이즈 보시면 11 나옵니다. 11 나옵니다. 높이 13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사이즈 아주 좋아요. 가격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4개를 하시면은 64,000원이에요. 64,000원인데 이 아이를 제가 14,000원씩 드릴 겁니다. 14,000원씩 드리면은 이렇게 4개에 56,000원이에요. 56,000원. <laughs> 너무너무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커다란 분에 이 아이는 다 그냥 판작업 한 겁니다. 판작업 한 아이인데 4개에 56,000원에 56,000원 드려볼게요. 네, 이번 아이는 이렇게 3개 왔습니다. 16,000원짜리 3개 같은 아이끼리 이렇게 와봤는데요. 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11.5, 11.5, 이 아이는 12, 높이는 12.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사이즈 대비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 16,000원, 3개 하시면 48,000원이에요. 근데 이 아이 48,000원인데 할인 들어갑니다. 그래서 3개 42,000원. 너무 괜찮죠? 42,000원에 드려볼게요. 요번 아이는 원형이에요. 원형. 요 아이 두 개를 이렇게 놓고 보면은, 그쵸? 이렇게 놓고 보면 완전 세트죠. 근데 요 아이가 같은 아이가 없어서 요 아이를 더 큰 사이즈, 높은 아이를 넣습니다. 근데 커도 사이즈는 같아요. 사이즈 보시면은 10.5 나옵니다. 내경이 높이 11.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바디는 파란 색깔이에요. 파란 색깔인데 무광입니다. 꽃은 이렇게, 꽃은 화면상에는 살짝 흐린 살색깔로 나오잖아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칼라가 진한 살색깔입니다. 26,000원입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바디는 하얀 색깔에다가 하늘 색깔 꽃 목단이죠. 네, 사이즈 비슷하니까 안 잴게요. 이렇게 있죠. 16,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16,000원인데요. 사이즈가 더 크죠. 이런 아이들 다 주물럭분이고요. 12 나옵니다. 높이 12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16,000원짜리 3개 하시면 이것도 동일하게 48,000원 나와요. 근데 할인해서 42,000원에 이렇게 해서 42,000원 드려볼게요. 여기는요 이렇게 왔습니다. 이 아이는 꽃 색깔이 다 똑같아요. 이제 이 아이가 마지막 세트거든요. 이제 없습니다. 이 원형은 이게 마지막인데요. 이 아이가 가운데 아이가 제일 커요. 제일 큰데 이 아이는 또 이쁩니다. 모양새가 또 예뻐요. 여기 살짝 오므렸죠. 네, 사이즈 한번 보시면 11 나오고 높이는 12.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가격 똑같습니다. 16,000원인데요. 정말 예뻐요. 이렇게 예쁜 아이가 하나 있죠. 요건 또 사이즈 더 큰데 사이즈를 보시면 12.5, 높이 12.5 나옵니다. 요 아이는 또 요 아이가 모양새 저는 제일 예쁜데 <laughs> 입구가 제일 작아요. 입구 언니들 입구 <laughs> 커야 좋아 하시는데 저는 입구가 좀 작아야 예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12.5 높이는요. 높이는 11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이것도 가성비 정말 좋게 갑니다. 48,000원입니다. 3개에 42,000원 드려요. 이 아이가 이제 마지막 세트니까 필요하신 분 드리십시오. 네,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이 아이로 할 겁니다. 네, 이 아이 굉장히 예쁘죠. 컬러감이 기가 막힙니다. 그쵸? 이 아이 두 개, 이 아이 세 개 다 쪼꼬리 색깔이에요. 바디가 쪼꼬리 색깔인데 다 무광입니다. 22,000원짜리 2개, 35,000원짜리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자, 그럼 3개 한번 묶어서 가볼게요. 이 아이는요, 세 개 다 타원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 이 사장님은 타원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타원에는 식재할 게 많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철알은 요런 타원에 식재를 해놓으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16 나오고요. 여기는 12 나오고 높이는 13 나오는 아이인데요. 네, 요렇습니다. 두 개 요렇게만 가셔도 되기는 해요. 이렇게 가면은 44,000원이에요. 44,000원에 가도 되는데 저는 세 개를 이렇게 한번 묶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할인폭을 크게 가려고 하는데요. 요 아이 두 개 22,000원, 요 아이는 35,000원짜리죠. 21.5 나와요. 여기는 14.5 나오고 높이는 13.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어디 한번 보실래요? 너무 예쁘죠? 아주 기가 막힙니다. 뒤에는 없습니다. 가격표 이렇게 있는 아이입니다. 초콜릿 색깔이고요. 이렇게 세 개를 하시면은 79,000원입니다. 네, 뒤에 9,000원 뚝 잘라냈어요. 그래서 3개 70,000원 가볼 건데요. 어떠실까요? 만약에 요게 이제 3개 다 안 나갔다 하면은 하나씩도 가능합니다. 35,000원. 그때는 35,000원 갑니다. 요렇게 두 개에 44,000원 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세트로 했을 때는 9,000원 뚝 잘라냈죠. 이렇게 70,000원에 드릴 거니까요. 좋으신 방법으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내일은 또 실방하는 날이네요. 내일은 쟁이놀이터 실방합니다. 쟁이놀이터 작은 것부터 큰 사이즈까지 준비 많이 했습니다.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비가 옵니다. 습도가 많이 <laughs> 높아요. 그러니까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